자, P와 Q가 있는데 not Q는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요. 맞지? 그러니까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not Q가 하를 받는 형태네. Not P가. 자꾸 이상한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Q이면 not P예요 라고 된다. 그러면 이 말은 또 집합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냐면 Q가 있고 P의 여집합이 있다면 이런 구조가 될 것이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P의 여집합을 알아야 되겠네, 맞지? 그러면 우리가 P가 얘잖아, P가. 맞아요. 그러면 P가 A 플러스 2면 우리가 not P가 뭔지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Not P가. 그럼 얘를 P를 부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X 그리고 X는 A 플러스 2예요. 그러니까 요 놈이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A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거를 우리가 부정할 때는 이렇게 해석을 따로따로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A라는 것은 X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X라는 놈은 A 더하기 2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 말이야. 그럼 저놈을 부정한다고 그러면 요놈 부등호 바뀌고 요놈 부등호 바뀌면서 얘는 또는으로 바뀌겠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X는 A보다 작고 또는 X는 A 플러스 2보다 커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게 성립하게 하기 위해서는 뭐 우리가 이제 수직선으로 나타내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not P가 맞지? P 여집합이 집합 Q를 다 덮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포함해야 된다고. 그러면 쟤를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Q 자체는 X는 5보다 작아요. 그 다음에 X는 9보다 커요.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Q잖아. 그러면 P의 여집합 not P는 얘를 다 덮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맞아. 그래서 쟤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어야 A 플러스 2고. 이해돼? 요런 구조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A는 5보다는 어때야 돼?
5보다는 커야 돼. 근데 같아도 되나 확인해. 같아도 되죠. 그렇죠. 또는 a 플러스 2가 9보다는 왼쪽에 있네. 맞지? 9보다는 왼쪽에 있는데 같아도 돼? 안 돼? 돼. 그러면 얘를 풀면 얘는 그냥 a는 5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얘는 a는 또 7보다 작거나 같은 거네. 오케이? 그러면 얘를 두 개를 합하면 a는 최종적으로 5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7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결론이 나오네. 그치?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정수 a를 구해야 되네. 일단 그럼 얼마예요? 6, 7이네. 이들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 요 둘 더하면 13이니까 다 더하니까 얼마? 그렇지.